응? 뭐지? 내가 잘못 본 건가? <laughs> 뭐야, 이 새끼. 여보세요? 오랜만이다? 그동안 잘 살았냐? 뭐하고 살았냐? 아니, 대체 바쁘면 얼마나 바쁘길래 그 흔한 연락 한 통을 못했을까? 한 달 동안. 뭘까? 내가 아는 너는 휴학 중이라서 학교도 안 갈 테고 아르바이트도 전혀 고정이라서 오전이나 낮 시간대는 아무 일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휴학하고 따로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음, 내가 아는 너는 그런데 어떻게 단 한 번도 연락을 안 할 수가 있지? 한 달 만에 이렇게 연락을 했으면 뻔뻔하게 뭔가 할 말이 있으니까 전화한 거겠지? 거짓말하거나 할 생각하지 말고 어디 변명해봐. 내가 들어줄게. 어, 아니야, 비웃은 거. 아, 솔직히 넌 비웃음 당해도 할 말이 없지 않아, 지금? 내가 피식한 게 네 기분을 거슬리게 해? 알았어. 그럼 내가 안 웃을게. 잘 들으면 되잖아. 계속 말해봐. 응. 음. 그러니까 네 말의 요지는? 이제 곧 어, 나이도 적은 나이가 아니고, 음, 군대도 가야 되고, 뭔가 내 앞 진로, 어, 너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기도 하고, 군대 가야 되니까 심란하기도 하고, 또 그 와중에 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그냥 막 이것저것 겹쳐가지고 심란하고 복잡해서 한 달 동안 핸드폰을 안 보고 살았다는 거잖아? 네 말은? 그치?
음, 그래, 뭐 그럴 수 있어. 너가 많이 심란하고 또 그럴 수도 있지? 근데 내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여자친구잖아. 음, 한 달 동안 연락 없는 거 그래, 나 이해할 수 있어. 그럼 적어도 나한테 내가 요새 이런 이런 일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니까 한동안은 좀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. 한동안은 연락을 자제하거나 아니면 최대한 안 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했으면은 내가 이해하지 않았을까? 네 여자친구가 그렇게 막 속이 꽉 막혀있는 사람은 아닌데. 그리고 우리 원래도 연락을 막 그렇게 평상시에 자주 하지 않았어. 생각해봐. 너랑 나랑 생활 패턴이 다르니까 너가 잘 때 나는 출근하거나 일하고 있고 또 너가 출근할 땐 이제 난 퇴근했으니까 아르, 알바해서 그래서 난 집에서 쉬고 있고 그러면 연락할 수 있는 시간이 서로 진짜 나 자기 직전? 너 자기 직전? 아니면 뭐 너 일어나기, 일어나고 바로 직후? 뭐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그 연락조차도 힘들어가지고 한 달을 쉬겠다. 그럼 나한테 말했으면 나 오케이 했을 거야. 내가 네 사정을 아예 모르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솔직히 여자친구인데 내가 너한테 그렇게 도움이 되지 못할 망정 <laughs> 거의 짐처럼 느껴졌다고 하니까 솔직히 난 좀 할 말이 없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한 달을 고민해가지고 내린 결론이 뭐야? 뭔가 결론이 있을 거 아니야. 여자친구랑 연락도 안 하고 한 달 동안 잠수를 탔다가 나타나서 다시, 다시 전화를 걸었으면은 뭔가 할 말이 있고 정해진 게 있으니까 나한테 연락을 한 거 아니야? 내 말이 틀려? <laughs> 장난해 나랑 지금? 한 달 동안 고민했고 정해놓은 게 없다고? 아니 그럼 혼자만의 시간 동안 대체 뭘 하셨어요? 뭘 했냐고 너가. <laughs> 씨발, 진짜 어이가 없네. 너 나 가지고 노니? 내가 맨날 다 네네 하고 네 말에 맞춰주니까 개찐따같이 보이나? 내가 개찐따처럼 보이냐고. 개 호구처럼 보이냐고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그럼 오늘 전화한 목적은 뭐야? <laughs> 야, 내가 들은 말 중에 이게 제일 웃기다. 내가 걱정할까 봐? 야, 핑계 작작해. 내가 걱정할 거 알았으면 진작에 했었어야지, 연락을. 아니야? 한 달 동안 잠수 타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내가 걱정돼서 라는 말을 하면 내가 믿어줘야 돼? 진짜 걔 족같은 논리 펼치지 말고 꺼져 그냥. 야, 아니 사실 이미 한 달 전 나는 너가 열, 잠수 타고 일주일 내내 혼자 무슨 일 있는 건 아닐까. 어? 막 혼자 끙끙 앓고 네 친구들 어? 다 전화해서 물어보고. 근데 너 멍청이인 것 같아 조금. 너 친구들을 내가 알고 있는데 너가 한 달 동안 고민만 하진 않았더라? 나 다 듣고 알고 있었거든? 그래서 사실은 그냥 이미 너한테 연락 안 올 때, 아, 헤어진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. 한 달 동안 뭐? 아르바이트만 하고 생각만 했다고? 개 지랄 떠네 진짜. 너 한 달 동안 맨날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놀러 가고 고등학교 뭐 여자친구들 만나서 술 뭐 데이트 비슷한 거 다 했더라? 그냥 그냥 바람 폈다고 해. 마음 식었다고. 왜 이제 와서 좋은 남자인 척, 좋은 사람인 척 코스프레 하려고 해? 역겨우니까. 오늘 이후로 두 번 다시 너한테 연락 안 왔으면 좋겠어. 그리고 뭐 이건 마지막 예정으로 해주는 말인데 군대 잘 갔다 와라. 쓰레기 새끼. 두 번 다시 볼 일도 마주칠 일도 네 목소리 들을 일도 네 연락 볼 일도 없으면 좋겠어. 끊어. 잘 가.